어떻게 된 거야?
뭐요?
얘기 좀 해봐요, 오늘.
둘이 사귀죠?
야, 오늘 좀,
솔직히
썸이야, 썸.
오늘 좀 밝히자, 정확하게.
솔직히 거지 예쁘게 할 때부터 사귀었어. 내 생각으로는.
에이.
그래?
아, 진짜 할까? 내한테 그랬잖아요.
하면 네가
극장 셋이 같이 가서 같이 입장하고 난 나가래요.
응.
와.
<laughs> 그리고 끝날 때쯤에
와.
나는 모르는 일이야.
다시 와서 셋이 같이 걸어가재요.
맞아, 경환 씨.
와, 이거.
정말 나쁘다.
지민이는 모르는 얘기래.
아 그때 농담삼아 한 적이 있었어요. 놀이동산도 입장 같이 하고 딴 데 있다가 나올 때 같이 나오고 그런 얘기 했었어.
대신 사진을 찍히면 내 눈 한쪽이라도 걸려야 된대요.
어.
같이.
아, 약간 반신으로 이렇게.
어.
이렇게.
어, 반신에도 걸리고.
아니, 말로는 그럴 수 있어. 근데 정말 실제로 그런 거 아니에요.
아 그렇게 글을 못했지. 영의가 없어가지고. 더 이상 이런 얘기를 하는 게 국민들은 어지간히 해먹으라고 지금 댓글 너무 많이 달아가지고.
나 진짜 이렇게 해서 둘이 결혼하잖아요.
사람도.
진짜 만 원도 안 할 거예요, 축의금. 내 결혼하면.
네 만 원 때문에 내가 결혼 안 할까? 네 만 원 때문에. 아 지민이를 떠나서 네 만 원 때문에 내가 하는 거 아니잖아.
아, 재밌는 사람이야.
아, 누나 돈은 딸기는 뭐고.
평소 연락해요?
난 열.
어?
그냥 이런 게 있어, 약간.
그러니까 이렇게 얼마버리니까 우리는 오해할 수밖에 없는 거야.
애매하게 한다니까.
찍고 가자.
아 그냥 친한 오빠 동생 사이 이렇게 지내야지. 왜냐면 또 지민이 또 좋은 남자 만나야 돼.
그렇게 하기로 했어요?
어?
오빠 때문에 나 혼자 끝났어.
그렇게 하기로 했어요?
뭐가?
그렇게 말하기로 했어요?
아 그렇게 해주기로 했지 내 마음속에서.
그러니까 자꾸.
어, 내 마음속에서 더러워.
아 정말 진짜. 아 짜증난다 진짜. 뭐야.
아, 밥맛 떨어져.
아우, 잘 먹고 뭐야, 이게.
잘 어울려, 잘 어울려.
아니야.
어울리지, 어울리지.
아니.
솔직히 한번 만나봐 나쁘지 않을 것 같아.
그래.
하고 했어요.
선생님 표정 계속 안 좋아지잖아요.
아 죄송합니다.
아, 맞아. 아, 야, 선생님 되게 어두워져.
아 죄송합니다.
왜?
아, 아 이분은 선생님이시죠?
아. 뭐 질, 질투했어요?
그럼 내가 보는 건 장난인가 이렇게 되니까.
아, 아.
질투하시는.
했네.
귀엽네. 귀엽네. 왜? 아 귀엽잖아.
아니, 진짜 이 멘트가 너무 비린내가 나.
아니.
어. 정말 흉물스럽다.
비린.